이건 뭡니까? 팔십칠, 팔십구, 구십삼이요?
이게 예.
옥탄가예요?
이게 제일 싼 거. 그다음 두 번째로 그 슈퍼카 이런 데 넣는 거.
어,
고급 휘발유.
아,
이게 플러스가 한국에서 넣는 그거일 거예요.
네.
일반 휘발유. 이건 여기 그보다 더 질 떨어지.
그, 그 휘발유, 뭐, 무연 휘발유 정도 되겠네요, 그럼.
예.
어.
사십 달러 넣었거든.
그래도 얼마 안 들어가네요.
일 갤런이 삼 점 구칠이에요.
한 삼 리터 정도 하지 않다 그래, 한다, 한다 하지 않아?
거의 사 리터.
사 리터, 일 갤런이 사 리터예요?
예. 삼,
그럼 지금 십, 십삼 리터 들어간 거 아니에요? 아, 십삼 갤런!
예.
아,
오십 리터 들어간 거예요.
아, 그, 사십팔 리터, 사, 삼 리터, 딱 오십 리터 들어가네요.
예.
아, 오십 리터 조금 안 들어가네.
아, 넘었어요. 그,
된 거죠?
예.